안녕하십니까. 통합과학은 장풍으로 통과, 통합과학 강사 장풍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일반 선택 과목이라는 건데요. 2022 개정 교육과정으로 이제 바뀌면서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내신을 위해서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선택 과목을 선행을 해야 되냐? 그렇다면 언제 선행을 해야 되느냐? 일반 선택 과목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통합과학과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지, 이러한 궁금증 등을 이번 시간에 다 한번 완벽하게 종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제 아직 2022 개정 교육과정에 대해서 변화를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조금 소개를 한다면, 우리 2015 교육과정에서는요, 통합과학이 있었고, 통합과학은 그냥 내신으로만 배웁니다. 수능으로 배우지 않았죠. 그래서 물리학 1, 물리학 2, 화학 1, 화학 2, 생명과학 1, 생명과학 이렇게 1, 2 과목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1, 2의 과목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물1은 물리학이 되었고요. 그리고 물2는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이렇게 두 과목으로 분류해서 배우게 됩니다. 또한 화학 1은 그냥 일반 선택의 화학과 물질과 에너지, 화학 반응의 세계 이렇게 좀 더 단원이 쪼개지어서 배우게 되죠. 또 하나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배우는 기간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물1, 화학1, 생명과학1, 지구과학1 이런 것들은 1년 동안 배웠습니다. 1년 동안. 그런데 이게 고교 학점제 도입으로 선택 과목이 그러니까 1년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한 학기 끝낸다는 것. 아니, 이런 방대한 양을 한 학기에 끝내니까 훨씬 더 짧은 기간에 내용을 이해하고 어려운 내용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학습 부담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 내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왜 중요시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가 5등급제로 바뀝니다. 그죠? 5등급제로 바뀌었다라는 것은 다 아실 것이고, 옛날에 9등급제에서의 2등급제는요, 2등급 정도는 상위권에 들어가기 위한 유리한 조건의 등급이었습니다. 근데 5등급제에서의 2등급은 그러니까 어떤 상위권으로 진학하기가 좀 어려운 그러한 포지션으로 변했다는 것. 다시 말하면 상위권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는 사실상 1등급 확보가 필수라는 것입니다. 특히 2028학년도 서울대라던가 동국대 그리고 한양대 정시 비율이 40에서 30%로 감소하고 수시 비율이 70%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1월 서울대에서는 이런 걸 발표하죠. 정시 전형의 내신 반영 비율을 기존 20%에서 40%로 상승시키겠다. 우리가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대학 입시의 흐름은요, 대체로 서울대를 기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다른 상위권 대학들도 아마 정시의 내신 반영 비중을 늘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2028학년도 아이 그래, 나 어차피 수시 한 학기 뭐 던졌으니까 버려. 난 정시만 할 거니까 내신은 버린다. 라는 전략은 이제 잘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뭐 통합과학을 잘하기 위해서 일반 선택 과목을 미리 공부하면 좋을까? 도움이 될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반 선택 과목은 이제 1년이 아니라 한 학기 끝나요. 그러니까 학습의 부담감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예습한다는 것. 이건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수능 통합과학을 준비하는 데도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왜냐하면 수능 통합과학의 킬러 문항이라고 하는 뭐 고난도 문제 중에서 일반 선택 과목에서 다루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는 유형이 있다는 것이죠. 즉 선행학습을 해두면 통합과학 학습에도 분명히 간접적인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에게 선행이 좋은 건 아니라는 것. 지금 자신의 현재 위치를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나는 또는 우리 아이는 중학교에서 혹은 고등학교에서 과학 점수대가 막 60점대 미만 또는 3등급 이하다 또는 과학에 흥미가 없고 과학을 어려워한다. 뭐 이런 상황이라면 일반 선택 선행으로 통합과학 학습에 큰 효과는 기대하기가 어렵다라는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고등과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과목이 바로 과학 과목이 바로 통합과학이죠. 왜냐하면 통합과학은 내신과 수능을 같이 해야 되는 그러한 과목이기 때문에 통합과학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통합과학에 제대로 잡혀있지 않은 상태에서 더 어려운 일반 선택 과목부터 시작하는 건 당연히 순서가 잘못된 거겠죠. 그러니까 이미 중학교 과학이 부족한 상태에서 통합과학을 배웠을 때 굉장히 힘들었던 경험을 또 되풀이하게 됩니다. 기초 없이 바로바로 심화로 들어가지는 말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이 잡혀있지 않으면 무리한 선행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제가 분석한 결과를 한번 또 하나 말씀드립니다. 이 통합과학과 일반 선택 과목의 물화생지가 글쎄 과목당 연계율이 30% 채 되지 않습니다. 뭐 일반 선택에 대한 선행을 마구 한다고 해서 통합과학의 점수가 막 올라간다? 라는 것은 아니란 얘기죠. 왜? 연계율이 너무나 작기 때문에. 자, 또한 우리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화학을 예로 들어보면, 자, 화학의 소단원 14개 중에 통합과학에서도 중요하게 다뤄지는 뭐 원소의 주기성, 우리 통합과학 1의 2단원 나오죠. 화학결합, 뭐 공유결합, 산과염기, 중화반응, 이 정도의 내용이 연계되어 있고 이 연계율이 화학은 약 29% 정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선택 과목을 먼저 하고 통합과학을 한다라는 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지구과학이라던가 물리학 그리고 생명과학은 제가 분석한 결과를 더 보기란에다가 제가 또 올려놓을 테니까 내용을 첨부해 둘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서 연계율을 한번 직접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 싹 뜯어봤을 때 결론은 뭐다? 현재 내가 통합과학을 잘 소화하지 못하고 있다면 통합과학을 잘하기 위해서 물화생지 먼저 선행할 필요는 없다. 실제로 뭐 인스타그램 DM이라던가 게시판에 여름방학 때 엄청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선생님, 통합과학 2를 예습할까요? 아니면 내신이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일반 선택 과목을 선행할까요? 당연히 통합과학이 어느 틀이 안 잡혀 있으면 통합과학 2를 하는 게 맞죠. 맞습니다. 우리는 수능까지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통합과학이 제대로 안 안 된 상태에서 일반 선택 과목의 선행을 시작하는 것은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아이에게 뛰어! 런! 뛰어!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완벽하게 걷게 된 후에 뛰어야 제대로 뛸 수 있겠죠. 그러한 논리입니다. 특히 이제 내신의 중요성이 점차 강조되고 있는 지금에 이제 통합과학을 좀 잘 챙기고 고1 내신 잘 챙기고 그 이후에 일반 선택 과목에 대한 선행을 고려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점이 있습니다. 일반 선택 과목을 예습하려고 해도 선행하려고 해도 2022 개정에 관련된 강의가 많이 없어요. 왜냐면 교과서가 나온 것도 좀 그렇고 참고서, 뭐 완자 같은 경우도 뭐 25년 말쯤에 또 이제 나온다고 하니까 아직 강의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급하니까 이제 1호 개정, 1호 과정으로 즉 물리학원, 화학원, 생명과학원, 지구과학원으로 선행을 해도 됩니까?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자, 이것도 결론부터 얘기하면 시간 낭비일 수 있습니다. 왜냐? 2015 물원, 화원, 생원, 지원에 있는 내용과 이 개정에서의 일반 선택 과목의 내용이 다루는 내용도 그리고 깊이도 순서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1호 개정으로 공부하다 보면 안 나오는 내용도 외울 수가 있는 것이고 나오는 건 또 놓칠 수가 있어요. 내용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뭐 2015 교육과정이건 뭐 2022 교육개정이건 뭐 과학에서 배우는 내용은 다 똑같아요. 내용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내용이 넣었다 뺐다 들어갔다 빠졌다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통합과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뭐 나는 과학적 배경 지식을 좀 더 넓혀서 통합과학에 좀 도움이 되겠다 그러면 2015 교육과정에 있는 뭐 문제집을 어떻게든 구해서 풀어볼 수 있죠. 있는데 우리는 지금 대학이라는 입시를 좀 앞두고 있기 때문에 효율성을 따져봤을 때 무턱대고 2015 교육과정에 있는 내용을 다 공부할 필요는 없다. 지구과학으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외계 행성계 탐사라던가 뭐 시선속도 변화 이용, 그리고 뭐 식현상, 중력 렌즈 현상, 미세 중력 렌즈 현상 같은 것, 그리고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이렇게 좀 2015 교육과정에서 어려웠던 문제들, 뭐 맨틀의 대류라던가 뭐 대륙분포 변화, 플룸 구조론, 복각을 이용한다거나 이러한 내용들은 조금 많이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2015 과정으로 뭐 선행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금은 내용을 선별해서 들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중학교 때도 통합과학 공부를 완벽하게 잘했다라고 한다면 일반 선택 과목 공부를 시작해도 당연히 오케이입니다. 무조건 좋아요. 대신에 우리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되니까 1호 개정으로 공부를 하되 2 개정 일반 선택 과목에서 나오는 부분만 선택적으로 학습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렇다면 1호 개정에서 어떤 부분에서 공부를 하고 어떤 부분은 안 해도 되는지 장풍이가 또 분석해서 정리해 놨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많이 자료를 공개합니다. 더 보기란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보니까 이러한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분석해서 올려놓은 자료거든요. 근데 가끔 블로그라던가 어떤 다른 어떤 유튜브에서 제 자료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물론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뭐 통합과학을 어떻게 또한 뭐 고등학교 입시에 대한 자료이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출처를 조금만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풍 뭐 이렇게 통합과학은 장풍으로 통과해서 따온 자료 막 이렇게 출처만 조금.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통합과학 점수가 3등급 미만이라면 지금은 일반 선택을 공부할 때가 아닙니다. 통합과학을 완벽하게 완성해야 할 때입니다. 왜? 통합과학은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까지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통합과학 점수가 80점 이상, 그리고 통합과학을 잘 이해하고 있다, 잘 따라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일반 선택 과목을 추천하는데 지금은 모든 사이트가 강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므로 1호 계정에서 조금은 골라서 한번 들어보는 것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 통합과학 그리고 수능뿐만 아니라 내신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입시 제도 속에서 다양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올바른 정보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판단과 여러분들의 빠른 실행력으로 우리 조금 더 효율적인 좋은 위치에서 입시를 잘 준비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합과학에 대한 정보는 장풍이가 계속적으로 업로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장풍이가 요즘에 밀고 있는 통감자가 있어요. 통감자는 통합과학에서 질문이 가장 많았던 그러한 단원을 좀 더 컴퓨터 그래픽으로 쉽게 해설하는 그러한 영상도 있습니다. 통감자까지 잘 활용해 보시면서 통합과학을 완벽하게 분석하여 우리 수능, 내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멋지고 훌륭한 풍마니가 되어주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에 중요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장풍이었습니다.